안녕하세요, 황쓰팜입니다. 오늘은 어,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사일입니다. 어, 예전에 제가 그 태추감나무 영상을 한번 올렸었는데 오늘 또 일 년이 지나서 새로 태추감나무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나무가 어, 작년에 다 떨어지고 감이 한 네 개 정도 밖에 안 남았던 나무입니다. 태추감나무 한 오 년 정도 된 태추감나무입니다. 자, 보시다시피 올해는 조금 남아 있습니다. 어, 태풍 힌남노 지나가고 나서 많이 좀 떨어져 버렸는데 그래도 올해는 그냥 조금 묵을 정도 남아 있습니다. 여기도 남아 있고 그 위에 이렇게 다 이렇게 줄줄이 열려 있습니다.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있습니다. 자, 뭐 많지는 않습니다. 원래는 많이 열렸었는데 이게 이제 세월이 가면서 하나씩 하나씩 떨어져 가지고 지금은 육안으로 확인하기에 뭐 한 스무 개도 안 될 것 같습니다. 스무 개도 안 될 것 같습니다. 한 스무 개 정도 되겠네요. 자, 일단 지금 남아있는 것들은 이제 구월 말이니까 지금부터 조금씩 따 먹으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여러분이 궁금해 하실지 안 하실지 모르겠지만, 에, 작년에, 작년에, 그러니까 작년에 일 년 돼 가지고 따먹었던 태추감나무 지금 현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게 작년에, 지금이 이 년생이죠. 작년 일 년생 때부터 열, 열매가 열렸던 태추감나무입니다. 지금은 키가 저보다 더 큽니다. 보시다시피 여기까지 올라와 있습니다. 제 키보다 한 사십 센티미터 더 컸습니다. 자, 이렇게 딱 이 년생입니다. 이 년생인데 지금 감이 열렸죠, 그죠? 작년보다는 근데 작게 열렸습니다. 이렇게 거미줄도 이렇게. 작년에 이게 한 열, 열다섯 개 이상 열렸던 것 같은데 올해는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뭐 이게 끝인가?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, 여섯 개 정도 열렸습니다. 여섯 개 정도. 자, 어쨌든 작년 일 년생 때 태추감이 열려가지고 제가 이제 그 한 일곱 그루 심어가지고 두 그루 죽고 한 다섯 그루 정도 남아 있었는데 그 일 년생 된 게, 그 일 년생 중에 요 하나가, 하나가 열려가지고 제가 흥분을 해서 찍었었는데 올해도 어김없이 감이 열렸습니다. 자, 어쨌든 뭐 이 년 연속으로 열린 거에 만족합니다. 그리고 이 태추감, 그 작년에 심었던 거 일 년생 걔네들 나머지 것들은 열렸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얘는 이 년생입니다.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거는 오에서 육 년생 정도 되는 큰 나무고, 얘는 딱 이 년생입니다. 이 년 연속으로 열린 태추감나무. 자, 그리고 요거 작년에 안 열렸었죠. 자, 올해는 원래는 좀 많이 달고 있었는데 한 개, 한 개 남았네요. 한 개. <laughs> 역시 안 되는 놈은 안 되네요. 자, 여기 달렸던 흔적은 있는데 태풍 때 다 떨어지고 없습니다. 자, 여기 이 년생 태추감나무 작년에 하나도 안 열리고 올해 딱 하나 열렸습니다. 일단 먹을 수 있는 상태로 한 개, 아, 두 개 있네, 두 개. 여기도 하나 있네. 한 개, 한 개, 두 개. 아유, 그래도 두 개 열렸습니다. 두 개. 두 개는 먹을 수 있는 상태로 열려 있습니다. 이 년생 된 태추감나무. 자, 그리고 자, 요거 또 그 다음 태추감나무입니다. 자, 그냥 키만 무럭무럭 자랐죠, 그죠? <laughs> 아, 감이 원래 많이 있었는데 태풍 때 다 떨어지고 없습니다. 얘도 지금 이 년생인데 키가 저보다 큽니다. 저보다 큽니다. 이렇게. 자, 얘는 어, 먹을 수 있는 감이 하나도 없습니다. 다 떨어지고. 자, 이렇게 세 번째 이 년생 감나무. 자, 그리고 네 번째 이 년생 감나무 보겠습니다. 자, 얘는 아, 키가 작은데 감이 작년에 그 일 년생 나무처럼 되게 많이 열렸, 되게 많이는 <laughs> 아닌데 많이 열렸습니다. 이 먹을 수 있는 겁니다. 지금 태풍이 지났으니까 이제 가을이고 하니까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 개, 여덟 개, 저기 뒤에 아홉 개. 오. 자, 이 조그만 나무에 아홉 개가 열렸습니다. 근데 어, 특징이 있네요. 열매가 많이 열린 나무는 성장을 별로 못했네요. 지금 보시다시피 열매가 거의 안 열린 이 나무는 성장을 많이 했습니다. 이 년생인데 지금 저보다 키가 큽니다. 근데 열매는 별로 안 열렸습니다. 얘도 조금 컸습니다. 열매는 한 개밖에 안 열렸고, 그리고 얘는 이 년생인데 조그맣습니다. 열매는 되게 많이 열렸죠. 그죠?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, 일곱, 아홉 개, 아홉 개. 아, 그 어떤, 어, 댓글 남겨주신 분이 열매를 솎아주라고 했는데, 어, 나무를 키우려면 열매를 대부분 다 따버리는 게 나온, 나온 것 같습니다. 일단 나무를 좀 키우려고 하면. 자, 그리고 다섯 번째 태추감나무. 자, 이것도 이 년생인데 이 큽니다. 얘는 얘는 자리를 잘 잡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, 어, 얘도 작년에는 하나도 안 열렸습니다. 근데 올해부터 열매를 맺기 시작했습니다. 이 년생인데, 자, 여기 보시면 밑에 뭐 부터 있죠. 그죠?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여기 뭐 한 열다섯 개 이상은 열린 것 같습니다. 보시다시피 지금 화면에 잘 안 보이실지도 모르는데 여기 보면 생각보다 여기저기 구석구석이 많습니다. 저 안에도 두 개 있고 여기도 두 개 있고 밑에도 있고, 생각보다 여기저기 다 지금 열매가 달려 있습니다. 자, 얘는 어, 이 년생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많이 컸습니다. 제가 보기에는 거의 한 삼 년생 이상 정도로 컸습니다. 어, 뭐 제가 퇴비도 좀 주고 하긴 했는데, 여기 있는 나무들 중에, 그러니까 저기 열매도 하나도 안 열은 저 나무가 제일 많이 컸고, 이 년생인데 열매가, 열매가 하나도 없는 나무 제가 제일 많이 컸습니다. 그리고 얘가 두 번째로 컸습니다. 작년에는 열매 하나도 없고 올해 열매가 열다섯 개 정도 열렸네요. 자, 요렇게 이제, 어, <clears throat> 태추감나무 이 년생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가 있는데, 태추나무 이 년생에서 열매가 한 군데, 두 군데, 세 군데, 네 군데에서 열렸습니다. 그러니까 하나 빼고는 다 열렸습니다. 하나 빼고는 다 열렸고, 어, 나무 두 그루에서 두, 세 그루 정도에서는 많이 열렸고, 그 다음에 다섯 그루 중에, 에, 한 그루는 하나도 안 열리고 나머지 한 그루는 한 개만 열리고 그렇습니다. 자, 이렇게 봤을 때 내년에는 모든 태추감나무가 열매가 열릴 것 같습니다. 지금 얘는 이 년생인데 아주 성공적입니다. <clears throat> 자, 그럼 오늘은 태추감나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제가 우량묘목을 어, 심어 보니까 태추감나무는 어, 일단 식재하고 나서 최소 어, 아무리 늦어도 삼 년 안에는 열매 맛을 볼 수 있다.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. 일단 여러 개 심으면 뭐 첫 해, 둘째 해, 셋째 해 다 맛볼 수 있겠죠. 한 다섯 그루 정도 심으면. 아, 일단 확실한 거는 이 년, 삼 년 차 때부터는 확실하게 우리 초보분들도 태추감나무 열매를 먹을 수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